같은 학교 학생 맞나요? 피지컬이 거의 느낌인데 옆에서 아 축하해 축하해 이러는데 막 또 아 막 이러고 있고 막. 반갑습니다. 경륜 선수 정해민입니다. 제가 도로 선수는 아니었지만 경기에 있어서 마음가짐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성적을 잘 내기 위해서는 사고가 없어야 되고 평소 하던 대로 해야 되는 게 아닐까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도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가장 사실과 비슷한 부분들을 집어내서 리뷰할 생각입니다.
まもなくインターハイ男子1日目各賞の表彰式を行います。
表彰式だって、ナルコくん。お集まりくださいって。行こう。おいおい、膝プルプルいっとるで、小野田君。表彰式はお客さんのためや。
보통 맞아요.
選手は休んどったらええねん。
이렇게 입상하지 않은 선수들은 안 가기도 해요.
こっ からも見えるしな。
그냥 집에 다음 시합을 준비한다고 이렇게 또 숙소로 들어가거나 그러기도 하고. 친구는 같은 학교 학생 맞나요? 피지컬이 거의 경륜 선수 느낌인데 다 모이라고 하지만 그냥 거의 대부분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자기가 메달 받는 선수가 아니라면은 거의 들어가고 다음 시합을 준비하고, 경주가 끝나고 바로 난 직후에는 별로 다리에 데미지가 오진 않아요. 근데 대기실로 들어가고 나서 이 후폭풍 같이 다리가 엄청나게 데미지가 많이 오거든요. 전에 임채빈 선수랑 훈련을 같이 한 적이 있어요. 그때 막 대상에서도 입상하고 이러면은 오히려 더 오버해가지고 더 힘든 척을 하는 경우를 봤거든요. 근데 물어보니까 일부러 더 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더라고요. 더 막 힘든 척을 막 죽겠다, 막 죽겠다 막 이러면서 막 옆에서 아 축하해 축하해 이러는데 막 더 아 막 이러고 있고 막, 그래서 좀 퍼포먼스적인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.
負け。
지금 이 친구가 져서 지금 자존심 상해하는 거구나.
完全に御堂筋に敗北した。
다른 팀이네.
あいつを倒すために今まで積んできたトレーニングもレースも心構えも、俺の全ての時間が無力だった。全て全て全 て俺は奴より 劣っているんだ。
이런 생각을 하면은 점점 이제 말려드는 거예요. 그 상대방 선수한테 상대적으로.
劣っている。
계속 본인이 멘탈을 잡아야 되는데
はっきりと分かった。
졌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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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생각하면은 다음에 또 만났을 때 또 계속 그 트라우마가 생각이 나거든요.
俺はこのインターハイで走る理由ももうない。
징크스가 되는 거죠, 지금. 이 멘탈이 나갔을 때 혼자 케어하는 선수가 있고 옆에 있는 동료들이 케어를 해주는 경우가 있어요. 지금 이 친구 같은 케이스가 표정에서 티가 나는 거죠. 엄청 멘탈이 나갔다, 아니면 좀 걱정이 있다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동료들이 좋은 말을 해주고 이겨낼 수 있는 극복 방법을 좀 알려주고 이러다 보면은 어느새 조금 괜찮아져 있어요, 마음이. 저도 이 친구랑 비슷한 느낌인데 혼자서는 잘 못해요. 저도 옆에서 많이 케어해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생각이 나네요. 그냥 저 같아서. 경주 중에 크게 낙차했을 때 그 낙차를 유발했던 선수랑 또 같은 레이스에서 경주를 하게 되면은 그전에는 그 선수를 의식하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되게 의식하게 돼서 내 경주를 못 풀게 되고, 위험하지도 않았던 상황인데도 지레 겁을 먹어서 또 경주에 지장을 초래하게 되고, 그리고 몇 번 경주를 했는데 한 번도 못 이긴 선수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지고 들어간다라는 그런 경우도 있죠. 충분히 실력적으로는 별로 차이가 안 나더라도 그런 심리적인 부분에서 조금 패배의 요인이 될 수 있는 그런 경우들도 많이 발생하고, 그걸 계속 생각하다 보면 그 선수를 또 만났을 때 그때의 기억 때문에 모든 걸 다 쏟아낼 수가 없어서 다음에는 경기를 어떻게 풀어야겠다, 이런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생각들을 많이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, 선수들끼리는.
どうした今泉。
いや、なんでもないです。すいません。
そうか。だがジャージは大切に扱え。チームの誇りだ。
그거는 조금 오버한 것 같고, 팀복을 구긴다 그래가지고 팀을 뭐 무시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, 팀복 같은 경우에는 평소 훈련할 때 입게 되는데 그것도 뭐 선수들 개개인마다 입는 선수가 있고 아니면 본인이 편한 옷들이 또 있잖아요. 저희 팀이 뭐 자유로워서 그럴 수도 있는데 그거 가지고 뭐 팀에서 막 야, 너 왜 안 입어 막 이런 경우는 없고, 뭐 겁쟁이 페달이 선수들만 알 수 있는 디테일들, 다리가 후들거린다든지 아니면 시상식이 끝나도 입상하지 않은 선수들은 그냥 숙소로 들어간다든지 그런 부분들도 묘사를 잘 했는데, 선수들의 심리에 대해서도 되게 파악을 많이 잘 한 것 같아요. 경기가 잘 안 풀렸을 때 그 선수의 마음가짐, 캐릭터의 성격일 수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을 잘 작품에 녹아낸 것 같아가지고 선수가 아닌 사람이 봐도 충분히 그거를 잘 이해할 수 있고, 그리고 선수인 사람이 봐도 이거 잘 만들었구나 이렇게 해서 흥미있게 볼 수 있는 애니메이션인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도 리뷰해봤는데 최대한 사실적으로 선수 입장에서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잘 이해해 주시고 제 개인적인 의견이라는 걸 잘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